지난주에 아주 뜻깊은 일이 있었어요. 홍범도 장군이 봉오동 전투 승전 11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와서 안장된 그런 안장식이 있었어요. 봉오동 전투는 그 한국이 일본과 싸워서 거둔 첫 정규전에서 첫 번째 승리를 거둔 대단한 전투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홍범도 장군과 김좌진 장군이 연합해서 청산리에서 또 대승을 거두죠. 우리는 한국의 근현대사를 잘못 배웠어요. 굉장히 잘못 배웠어요. 패배주의로 배웠는데, 사실 1945년도 전쟁이 끝나고 다른 그 식민지였던 국가들이 바로 해방을 맞지 못했어요. 한국이 특별하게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해방을 맞이한 국가가 몇 국가 되지 않습니다. 왜 해방을 맞이했느냐? 그 승전국들이 보기에 대한민국처럼 가열차게 독립전쟁을 수행한 국가가 없었던 거예요. 장제스가, 그러니까 그때는 여전히 그 장길석이가 중국 국민당 중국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모택동이 이제 중국을 먹기 전이기 때문에 한국을 반드시 독립을 시켜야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조선인들이 한국인들이 그 싸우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명을 받은 거예요. 너무 감명을. 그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길 줄 알고 싸웠겠습니까? 청나라랑 싸워서 그 당시에 일본이 어느 정도 강력했느냐. 청나라랑 싸워서 이기고 러시아랑 그 제국들이랑 싸워서 이긴 나라가 일본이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도 최강대국이었던 미국과 맞짱을 자웅을 겨루는 그런 일본이었어요. 어마어마하게 강대한 제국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들은 끊임없이 투쟁을 했죠. 그 모습을 보고 당시에 중국인들은 굉장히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중국뿐만이 아니고 미국과 유럽에서도 감명을 받아서 우리나라는 독립을 시켜줘야 된다. 이렇게 싸운 국가가 없다. 식민지 중에 이런 국가가 없다. 근데 그것이 다 덮이죠. 왜요? 우리나라에 친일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게 다 덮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폭탄을 던지고 총을 쏘고 제국과 그 홍범도 장군이 원래 어떤 분이셨냐면 범을 사냥하던 사냥꾼이어서 사냥꾼이 사람들을 조직해서 제국과 맞서 싸울 때 그 마음이 아, 여기서 우리가 이겨서 바로 독립을 할 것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겠어요? 아니에요. 아마 그렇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왜? 조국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신념은요, 신념, 믿음은요, 생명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도 자기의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겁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건 그 희생 때문에 역사는 바뀌어 왔습니다. 이번에 그것과 대조적으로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에 완전히 넘어갔죠. 왜 그랬어요? 미국이 100조에 상당하는 무기를 아프간에 공급했어요. 어마어마한, 우리나라 1년 국방 예산이 56조 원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국방 예산의 2배가 되는 그 장비들을 아프간에 공급을 했어요. 그런데 지킬 마음이 없는 거예요. 반란군인데, 반란군이 쳐들어오는데 그 지킬 마음이 없어서 그냥 그거 홀랑 넘겨버리고 대통령부터 도망가는 거죠. 누가 그 나라를 지켜줍니까? 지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기지 못할 전쟁도 목숨을 바쳐서 수행하면 어떻게 돼요? 주변이 감동해서 도와줘요. 결과적으로 그것 때문에 계란으로 바위치는 그 투쟁들 때문에 카이로 회담에서 중국과 미국이 한국의 손을 들어줍니다. 독립군으로 해야 되겠다. 독립한 국가로 인정을 하자. 그렇지만 아무리 지원을 해도 스스로 신념에 따라서 믿음에 따라서 싸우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자는 아무리 도와줘도 가망이 없는 거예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다윗의 이야기도 그런 거 아닙니까? 이 이스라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군대 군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누구도 나아가서 신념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싸우고자 하는 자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다윗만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 묵상을 하면서 그런 마음을 했습니다. 딱 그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시편 69편의 말씀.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말합니다. 다윗은 시편에 이렇게 적습니다. 69장에 여호와의 전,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자기를 삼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적용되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명절에 올라가서 성전을 정화할 때 노끈으로 거기 있는 장사치들과 모든 사람들 내어 쫓으시면서 그곳에 인용된 구절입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그 열심이 삼켜서 앞뒤를 계산하지 않고 그냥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거기에 명절이니까 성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습니까? 율법 학자부터 시작해서 장사치들까지 아마 복작복작했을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이렇게 도둑의 강도의 굴혈이 되었냐고 분노하시면서 다 내쫓습니다. 그 후폭풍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 뒷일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왜? 이미 여호와의 전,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그 열심이 예수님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뒤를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 너무 뒤를 생각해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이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 영광에 몰입해 있었고 그 영광이 저 이방인의 입에서 모욕될 때 다윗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저 블레셋 사람도 내가 때려 죽였던 짐승처럼, 짐승의 한 마리처럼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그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전투에 나갑니다. 그런데 사울이 부르죠. 사울이 불러서 무엇을 줍니까? 무엇을 줘요?
오늘 말씀에 무엇을 줬다라고 그럽니까? 38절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힘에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장비, 자신의 전투하는 장비를 다 다윗에게 주죠. 사울의 장비가 어땠겠습니까? 이스라엘에 존재하는 최고의 재료로 이스라엘에 있는 최고의 장인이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만든 가장 훌륭한 장비가 사울의 장비였겠죠. 그죠? 사울의 투구, 사울의 갑옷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칼을 그리고 그 갑옷을 입어보고 몇 번 시험한 이후에 뭐요? 내려놓죠. 여러분, 가장 좋은 장비였지만, 가장 훌륭한 재료로 만든 장비였지만 그것은 남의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 화려해 보이고 다른 사람들이 다 부러워할 만한 장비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짐일 뿐이었습니다. 그 아이템이 아무리 좋아도, 그 장비가 아무리 좋아도 자신에게 사명을 이루는 일에 그것이 짐이 된다면, 아무리 반짝거리고 아무리 튼튼해 보이고 아무리 멋있어 보여도 그것이 지금 사명을 이루는데 짐이 된다면, 실험해보고 짐이 된다면 미련 없이 다윗은 버렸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거에 현혹되어 저 장비만 가지면, 저것만 가지면, 저 스펙만 가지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여러분, 그게 욕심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눈에 좋아 보이는 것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한 욕심을 부리는 순간 우리는 죄를 향해서 달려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좋아 보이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다윗은 좋아 보였지만, 좋아 보이니까 한번 입어봤겠죠. 그런데 몇 번 실험해보다가, 아, 이거는 나와 맞지 않다. 이거는 내가 사명을 이루는데 맞지 않다. 과감하게 내려놓습니다. 다윗도 똑같은 말을 하죠. 내가 예전에 좋아했던 그 모든 것들을 쓰레기로 여김은, 해로 여김은, 똥으로 여김은 그게 짐이 될까봐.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데 짐이 될 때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 그것이 혹여 하나님으로부터 이전에 받았던 아무리 좋았던 것조차 해로 여긴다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왜 변화하지 못합니까? 한국교회가 왜 변화하지 못하죠? 예전에 좋은 것이었어요. 예전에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버려야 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참 많아요. 근데 그것들을 버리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예배를 마치고 가는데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한번 찾아봐도 되느냐. 예전에 사역할 때 그 교제했던 집사님이에요. 같이 같은 부서에서 남편이랑 찾아와서 이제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다고 딱 듣는데, 아, 오시면 또 무슨 말 할지 또 기도하고 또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슨 이야기를 하지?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했죠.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 이게 참 중요하구나. 대형교회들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2,000명, 3,000명, 10,000명, 뭐 수백 명 설교를 하고 심방을 하지만 한 명의 영혼이 찾아온다고 금식을 하면서, 그리고 말씀을 찾아보면서 어떤 말을 할까 고민하고, 글쎄요, 의문이 들더라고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바라는 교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바라는 목회, 그런 것이 아닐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99마리 양이 있는데 예수님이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간다고 그랬어요. 잃어버린 한 영혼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눈에는요, 여기 있는 이 사람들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중요한 거예요. 한 마리 양이 발견되면 그걸 찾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한 사람을 위해서. 그런 목회자가 돼야 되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그것이 인격적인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격적인 목회라고 생각합니다. 인격적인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목회자가 타락할 일이 없겠죠. 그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할 때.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잊어버릴 때 사명을 쫓아가다가 옆에 좋은 것을, 큰 것을, 위대한 것을, 좋아 보이는 것을, 화려한 것을 택하고 그것에 안주하는 순간 우리는 사명을 잃어버립니다. 처음에는 수많은 목회자들이나 수많은 주의 종들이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감격해서 내가 사명을 가지고 사명을 쫓아서 살겠다라고 다짐하지만 살다가 하루하루 하루 지나면서 그걸 잊어버려요. 왜? 주변에 소리가 너무 많아요. 회사에서 듣는 소리, 지역에서 듣는 소리, 뉴스에서 듣는 소리, 소리가 너무 많아요. 세상이 요구하는 것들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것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은 어느새 사명은 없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하나 자기 몸에 세상이 원하는 스펙을 쌓고 세상이 원하는 장비를 가지고 세상이 옳다라고 하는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정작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사명을 잊어버리는 우리의 모습들. 주님이 주신 것을 관리하기 위해서, 예전에 주신 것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내가 오늘 따라야 될, 오늘 순종해야 될 그 사명을 잃어버리는 그리스도인들, 사역자들, 우리 한 명 한 명 아닙니까? 회개하셔야 돼요. 모든 범죄의 시작은 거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언제 밧세바를 범합니까? 언제 간음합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신 이유가 뭐예요? 다윗이 연초가 되면은 자기가 정복한 나라, 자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나라들을 순회하면서 전장에 나가 있었어야 돼요. 그런데 그때 부하들은 다 전장에 나가 있는데 암몬과의 전쟁에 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만 그 사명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거에 안주해서 성을 거닐고 있었어요. 그 나태함 가운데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주님이 주신 것을 향유하다가, 주님이 주신 것을 누리다가 그렇게 다윗은 범죄하게 됩니다. 보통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범죄의 패턴이 다 비슷비슷해요.
여러분, 사명이 명확한 군인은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장비를 구비할 줄 압니다. 그래서 다윗은 옆에 사울이 줬던 멋진 장비를 다 내려놓고 그냥 평소의 모습으로 골리앗과 대면하죠. 오직 그가 붙들었던 것은 믿음입니다. 사윗이 주었던 그 장비들, 세상의 도움, 세상이 이야기하는 멋진 장비, 그것들은 다윗의 사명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오히려 짐이 되는 것으로 판명내고 다 버려둡니다. 다 돌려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때 세상의 방법 조금, 하나님의 방법 조금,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저 어디에요? 골리앗이 딱 오니까 네가 나를 잡으려고 막대기만 쥐고 오느냐 이야기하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무엇을 가지고 갑니까? 다윗이 붙들었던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그것만 붙들었어요. 그러면 세상의 도움을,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세상으로부터도 은혜가 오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언제예요? 싸울 때예요. 싸울 때. 싸울 때, 하나님의 싸움을 싸울 때, 세상을 대변하는 블레셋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울 때, 그것은 오히려 세상의 방법은 오히려 짐이 됩니다. 오직 그때 붙들 거는 하나님의 이름 밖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무엇과 비슷하냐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앞서 나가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리고를 정복할 때 여리고는 가나안의 첫 번째 성이었으면서 가장 강대한 성 중에 하나였어요. 그죠? 그런데 그때 전쟁이 어떻게 승리합니까? 7일 동안 침묵하에 조용히 아무도 말하지 않고 언약궤를 제사장이 짊어지고 7일 동안 여리고성 주변을 돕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릅니다. 해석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돌래요. 돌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고함을 치자 성이 무너져 내립니다. 뭡니까? 전혀 세상의 방법이 아니에요. 그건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신 방법, 십자가. 여러분, 사람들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거든, 당신이 메시아거든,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적인 관점이죠. 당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구원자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냐, 조롱합니다. 세상적인 관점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궁극적으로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는 무엇을 절단냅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를 절단내시고 그리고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사탄의 권세를 깨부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세상의 방법과 다르고 세상의 방법에 세상이 바라보면은 미련한 것들, 그것으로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골리앗이 막대기를 가지고 전투에 나오는 다윗을 보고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그가 물맷돌을 가졌지만 사실 그 시대 전쟁하는 모습을 봤을 때 맨몸이나 다름없단 말이에요. 갑주를 걸친 사람한테 맨몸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다윗은 보이지 않지만 실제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실제입니까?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도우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돕는다고 믿습니까? 예, 믿으셔야 됩니다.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따르다 보면은 손해보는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근데 하나님 계세요. 하나님 우리 도우세요. 다윗은요, 아마 죽어도 후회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 그게 믿음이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겠다. 풀무불에 집어넣는다는데 하나님 섬기겠다. 그리고 들어가서 우리가 풀무불에 들어가더라도 주님 우리 구원하실 거다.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배신하지 않는다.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는 그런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그런 가치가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 실제하십니다. 하나님 믿는 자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맨몸으로 가는 것 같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도움을 등에 입고 간 것이었어요. 다른 사람은 다 몰랐어요. 다윗이 맨몸으로 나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믿음으로 나가서 내가 저 짐승을 때려잡으러 간다. 다윗은 시작에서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갔습니다. 처음에는 블레셋의 도발로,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도발로 칼과 육신이 부딪히는 그야말로 세상의 전쟁처럼 그렇게 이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참전으로, 참된 믿음의 사람의 개입으로 이 전쟁은 믿음의 전쟁이 되었어요. 여러분, 어떤 거는요, 어떨 때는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쳐요. 처음에 영적으로 시작했다가 영적인 전쟁으로 시작했다가 서로 기분이 틀어지면서 육신의 일로 바뀌어버려요. 자신의 열심이 들어가면서 인간의 열심이 들어가면서 영적인 일이 육적인 일로 바뀝니다. 그런데 오늘은 반대예요. 오늘 다윗을 통해서 육적인 전쟁이었어요. 블레셋이 먼저 쳐들어왔어요. 그리고 거대한 장수가 나와서 이스라엘 위협했어요. 육적인 전쟁이었어요. 칼과 활과 방패가 부딪히는 그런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의 개입, 다윗의 개입으로 이게 어떤 전쟁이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전쟁, 영적인 전쟁으로 바뀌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게임 체인저예요. 게임 체인저가 뭐예요? 게임의 룰을 바꾸는 사람이에요. 게임의 룰을 바꾸는 거. 전쟁에도 게임 체인저들이 있어요. 여러분, 핵무기가 처음 나왔을 때 아무리 많은 미사일을 날려도, 아무리 많은 폭탄을 날려도 핵폭탄 한 방이면 끝이었어요. 게임 체인저. 전쟁의 룰을 바꾸는 거. 게임의 룰을 바꾸는 거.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게임의 룰을 바꿉니다. 처음에는 인간적인 힘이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 전쟁이었는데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이 딱 개입하니까 이거는 더 이상 사람의 전쟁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전쟁을 이기시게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6장 8절에서 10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다윗은요 맨몸으로 나간 것 같아요. 그런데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옷을 입고 나간 사람입니다. 그게 진실이에요. 그게 진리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확신했습니다. 내가 저 골리앗을 반드시 쓰러뜨린다. 고린도후서 6장 8절에서 10절 말씀처럼 바울이 했던 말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가진 게 없는 것 같지만 다 가진 자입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지만 모든 능력을 다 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그 모든 것의 비밀에는 다윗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다윗을 사로잡았습니다. 사로잡아서 뒤를 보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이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진 거 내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여러분, 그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전쟁을 싸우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오늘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정말로 게임체인져, 우리의 개입을 통해서 전쟁의 향방을 바꿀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